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오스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이오스코인, 최근에 급등했던 이유를 생각하면 아직 끝나지 않아서 약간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또 한번 올라가는 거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몇몇 디테일만 지켜주면 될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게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오스 왜 급등 나오고 있다? 오월달 리브랜딩 요거 확정됐죠. 근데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달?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이때 등장한 이벤트 일정이 뭐다? 지금 이오스랑 바이낸스랑 손을 잡고 사람을 끌어모으기 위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몰리게 되다 보니까 당연히 높은 평가를 받게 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최근에 올라갔다가 요 일정도 마무리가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빠지는 모습 요게 보여주게 되었다. 근데 지금 몰리는 사람 보시면은 이만 오천 명이 돌파를 했거든요. 거기에다가 오월달 시간 지나면은 점점 리브랜딩에 대한 요 일정도 임박을 할 텐데 두 가지가 시너지를 낸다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요? 최근에 올라갔었던 건 예고편이었다. 본편은 이때부터 시작된다. 이게 만들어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차트를 보면은 이제 막 육십일선 돌파하고 자리 잡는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과거 비슷한 사례 보면은 결국에 이렇게 해서 육십일선 버티니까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급등 나왔던 게 연이어서 보여줘 왔기 때문에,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알았다면은 오히려 현재 위치 방향을 잘 돌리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유지만 된다라고 하더라도 시간을 투자한다라는 개념으로 편안하게 현재 위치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설령 약간 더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빠르게 빨간색 여기만 돌파를 한다면 위에 있는 저항을 돌파를 했잖아요, 한번. 그러면 이 매물대를 녹여낸 것이기 때문에 다음번 상승 때 훨씬 더 크게 간다. 여기에 포커스를 두고 전략을 짜나갈 것 같아요. 그랬을 때 기다려봤자 오월 딱 한 달만 기다리면 된다라는 게 보여지게 된다면 한 달에 수십 프로짜리를 먹을 수 있다. 뭐 은행 적금이나 이런 거랑 비교하면은 말도 안 되게 이 기대값이 높은 거잖아요. 그냥 여기서 떨어질 때 여유자금이 있으면 계속 물타기 혹은 매집을 통해 가지고 큰 대박 요거 한번 만들어 가보려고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호재 있는 종목들 요런 거 위주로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오스를 여러분들 관심 종목 최상단에 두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막상 하려고 했더니 아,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단 말이죠. 하지만 여기서 검증을 했잖아요. 앞으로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근데 다 봐놓고 마지막에 삐끗하면 좀 안타까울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아, 이거 알았으면 그래도 오월까지는 한번 끌어봐야죠. 그래서 이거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라 안내드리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이나 이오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는 말씀드린 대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안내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보시면은 현 위치에서 남은 일정 맞춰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이거 되게 공 많이 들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수월함 조금이라도 더욱더 편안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시간 더 흘러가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어떻게든 더욱더 쉽게 쉽게 매매할 수 있는 근거들을 찾게 되었다, 몸으로 느끼시기까지 하시게 된다면 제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결과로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정말 노력을 한 것이기에 이땐 다른 것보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마지막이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투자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 드리겠습니다. 당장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는데, 근데 이제 이걸 받아서 어디다가 써야 되냐 모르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랬을 때 제가 안내드리는 건 오늘의 코인. 요거 매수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주에 적으면 두 번에서 많으면 세 번까지 매매가 나갑니다. 물론 백 퍼센트의 확률로 모든 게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 영상 보시고 참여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팔에서 구십 퍼센트 확률로 성공을 하거든요. 그럼 월에 평균적으로 열 번 정도 나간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냥 여덟 번 정도만 성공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한 번에 칠십오만 원씩 벌게 된다? 그러면 거의 육백만 원 아니겠습니까? 몇 번 실패한다라고 하더라도 그걸 제외한다라고 하더라도 네, 오백만 원 이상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러면 지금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이런 방식의 매매는 굉장히 큰 힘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 네, 물어보실 거예요. 비결이 뭐냐? 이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호재와 지금 있는 일정 공시를 같이 보기 때문에 이런 성과가 가능한 거예요. 했을 때 최근 나갔던 이 오늘의 코인 유엑스링크는 어떤 사례가 있었냐, 요걸 좀 말씀드리면 이 종목은 현재 바이낸스에서 진행하고 있는 상장 투표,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투표율이 어떻다? 전 세계 일 등. 과거사를 보면은 이 결과를 낸 종목은 백 퍼센트 확률로 바이낸스에서 상장이 됐거든요. 그럼 상장 빔은 확실하다는 거잖아요. 근데 가격은 싸네. 이거 안 잡는 게 오히려 멍청이 소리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 아니었겠습니까? 하다 보니까 아, 얘는 무조건이다. 잡아야 된다. 기회다. 안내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성과는 십오 퍼센트 넘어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장까지 진행이 된다면 더욱더 많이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 종목 말고도 비슷한 케이스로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 많은 지금이 기회인 만큼 뭘 잡아야 될지 모른다면 다음에 오늘의 코인까지는 여러분들 꼭 참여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는데, 방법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시간 더 흘러가기 전 제가 전부 직접 안내드리고 급등 종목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 혜택 받아보시면서 지금부터 저와 함께 꾸준하게 움직여 보시면 되겠습니다.